대한축구협회는 차기 회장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정몽규 현 회장과 허정무 전 대전 하나시티즌 이사장, 신문선 명지대 교수 등이 후보로 나섰는데요. 이 중 허 전 이사장과 신 교수가 천안축구종합센터 사업에 중대 영향을 미칠 공약을 내놔 박상돈 천안시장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무슨 내막인지 최영민 기자가 들여다봤습니다.
내년 초 있을 예정인 대한축구협회장 선거에는 현직인 정몽규 회장과 허정무 전 대전하나시티즌 이사장, 신문선 명지대 교수 등 3명이 출마합니다. 이들 중 허정무 전 이사장과 신문선 교수는 공약에서 천안에 건립되고 있는 축구종합센터와 관련해 기존 정 회장과 대한축구협회 그리고 천안시가 추진했던 안과는 다른 내용을 들고 나왔고, 천안시는 적잖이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허정무 후보의 경우 기존의 파주 NFC와 천안축구종합센터의 투트랙 운영안을 내놨고, 신문선 후보는 대한축구협회 본부 사무실이 천안으로 이전 결정한 것에 대해 재검토할 뜻을 피력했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은 이들 두 후보의 공약이 발표된 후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대한축구협회와 천안시가 맺은 협약의 내용대로 건립작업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천안시가 2,335억 원을 부담하고 그리고 대한축구협회가 1,550억을 부담한다. 그래서 그 총 사업비는 3,885억 원이 된 거거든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예산을 들여서 국가대표팀 훈련장을 천안으로 이전하는 사업을 지금 해와서, 그럼 우리는 돈만 부담하고 실질적인 지역의 개발 효과는 전혀 없이 그냥 빈 껍데기 훈련장을 앉힌 걸로 만족해야 되는 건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당초 협약을 철저하게 무시하는 논의는 정말 피해야 된다.
천안시는 이와 더불어 만약 이들 중 한 후보가 당선이 돼 축구종합센터의 본래 협약 내용과 달리 진행될 경우 천안시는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다는 협약 내 근거조항을 설명하며 축구종합센터 건립의 기본 틀이 깨지지 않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